주식하다가 크게 아팠다라는 분. 그러니까 주식도 어찌 보면은 돈을 놓고 내 돈을 태워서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주식을 하다 보면은 내가 의도하지 않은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맨날 얘기하는 게 이제 멘탈 싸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도, 우리가 상상하는 거는 사자마자 올라가고 사자마자 올라가서 내가 빨리 부자 되는 거를 주식시장을 바라보면서 맨날 염원합니다. 그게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사자마자 올라가는 말에 올라타서 이렇게 매수해서 매도하면 되는데 내가 사자마자 빠지는 경우도 존재를 하는 거고, 그럼 손절도 해야 되는 거고. 그럼 어제 제가 뭐 나스닥 선물 걷는 거 보셨잖아요. 순식간에 40만 원 날렸잖아. 순식간에 그냥 후루루루루 이렇게 터지는 거 봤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을 보시면은 결국 멘탈 싸움이고 멘탈 건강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어제 누워가지고 아씨 단타 좀 더 치고 자야지라고 단타 치다 잤어. 어제 단타 쳐가지고 5만원 복구하고 잤어. <laughs> 어제 그 마이너스 40? 예, 플러스 5만원 복구하고 좀 진정돼서 50달러 복구해놓고 잤어. 50달러면 6만원이냐? 근데 이게 그 부분에서 결국에는 뭐 아팠다 혹은 뭐 과거에 뭐 이런 뭐 안 좋은 기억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익절 경험이 부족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맨날 뭐 rock bottom인 기업, 재미없는 기업, 아니면은 미국의 빅테크 이런 애들 말씀드리면서 아, 여기는 사셔도 안전하지 않을까요? 사셔도 안전하지 않을까? 그리고는 여기서 사셔라. 여기 사셔 버텨보셔라. 아니면 차라리 나스닥을 사보셔라. 그리고는 그 부분에서 아, 내가 이런 식으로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이런 것들을 아이디어로 연결해가지고 내가 투자를 해봤더니 돈이 되더라. 이런 것들이 경험치가 쌓여야 돼요. 이런 것들이 경험치가 쌓이면서 내가 담은 100만 원으로 2만 원, 3만 원을 번다고 하더라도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은 자신감으로 연결되거든요. 그러면서 멘탈이 강해지는 거야. 나 주차 어떡하지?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처음에 운전대를 잡았을 때 당연히 운전대 잡으면은 막 이렇게 막 요새 그 한문철 이런 아저씨 보면은 막 유튜브에 막 있잖아. 꽝! 이런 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일매일 이동을 위해서 택시를 타고 이동을 위해서 운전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그게 익숙해지기 시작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자신감이 붙는 거고, 아니 뭐 내가 우리 동네 마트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내가 뭐 서울 시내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아니 나 부산까지 갈 수 있어. 그러면 또 나중에 또 뭐예요? 아니 난 해외 가서도 운전할 수 있어. 이게 또 우리나라 운전이랑 해외 운전은 또 다릅니다. 이게 뭐 저도 태국 가서 운전을 좀 해봤는데, 야, 그 동네는 뭐 차선도 없고 방콕에서 운전하잖아. 와, 환장한다 진짜. 방콕에서 운전하면은 진짜
메탈고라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어우!
테이버님 강의랑 방송 보고 몇 달 전부터 시작한 적금 깨고 주식해서 이번 달에 시드 대비 20% 벌었어요. 소액이라 소액 익절품.
야, 이거 알바 아닙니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뭘 했길래.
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익절 경험이 쌓이면은 오히려 이제 더 제가 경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그거예요. 익절 경험이 오히려 쌓이면은 그 다음 욕심낸다? 이때가 더 위험해요. 이때가. 그러니까 처음에는 엄한 종목만 안 고르고 유명한 종목 중심으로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은 물론 이제 LG생건이나 아모레 같은 걸 잡으셨으면 큰 손실이 났을 수 있겠으나 이제 뭐 그게 아니고 지금 뭐 소위 말해서 뭐 하이닉스가 됐든 삼성전자가 됐든 아니면 현대차도 그렇고 엔비디아가 됐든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됐든 이런 걸 뭐 투자를 해봤다 그러면은 그럼 익절이 결국 경험이 되잖아요. 제가 그래서 맨날 말씀드리는 게 세계 1등을 투자하셔라. 세계 1등을 투자하시면은 결국에는 익절이 가능하다. 방송에서 대표적으로 제가 공개해가지고 제 계좌에서 들고 있다 공개한 종목 중에 이거 있잖아. TSMC. 이거 어디 갔냐? TSMC 이거 안 가거든. <laughs> 제가 TSMC를 방송에서 말씀드렸을 때 첫 번째 접근했을 때가 언제냐 그러면 이때 떨어질 때 100달러 깨고 떨어질 때 이때야. 2022년도 내려갈 때 이때야. TSMC는 사야지라고 말씀드렸을 때가 이때라고. 그러고는 지금 몇 년이에요? 1년, 2년이야. 안 가. 그럼에도 글로벌 1등이잖아. 올라가죠. 이러면은 내가 여기서 적금에 내어가지고 연 4%짜리를 내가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랑 지금까지 이거를 내가 분할해서 모아가지고 먹고 있는 이 올라가고 있는 이 부분, 뭐 20%씩 수익이 나고 있는 이 부분을 비교해보면은 장기적으로 1등 기업에 투자하면은 예금 적금보다 수익이 더 난다라는 거를 실제로 경험을 해보셔야 돼요. 매국노야, 우리 삼성이 2030년에 트슴 딸 거다. 사과해라. 몬담 니가 나한테 사과해라. <laughs> 나도 우리 삼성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아버지가 TSMC 최소 10년짜리라고 하시고 138달러에 첫 매입 하셔가지고 100달러까지 물 타셨는데 테일러는 누구냐? <laughs> 방송 보신다고? 예. TSMC 같은 경우에는 얘가 경쟁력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할 때까지 계속 모으셔도 돼. 지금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그러면은 세계 1등이잖아요. 경쟁자가 없잖아. 근데 AI가 됐든 로봇이 됐든 다 반도체잖아. 그 반도체 다 누가 만들어요? TSMC가 다 만들거든. 근데 이렇게 되면은 멘탈 싸움에서 유리해요. 그리고 이 익절 경험치가 쌓이면은 재미가 없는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걔네들만 선택하게 돼. 국내 1등이든 해외 1등이든 결국 1등만 선택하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돈 꾸준히 꾸준히 계속해서 벌면은 아니 뭐 내가 뭐 1억 2억 갖고 있을 때 100만원 저 유니티 같은데 뭐 아이온큐 같은데 너나 상관없어. 그거 없어도 원래 계좌에서 버니까. 근데 이거는 제가 극복 방법이라는 이 점에서 주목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제가 얼마 전에도 그 모 종목에 물려가지고 마이너스 80% 난 그 친구한테 그랬잖아. 채권 50%, 나스닥 50%를 투자해가지고 6개월만 갖고 있어 보세요. 익절 경험치를 쌓으시고 난 뒤에 관심이 생기면 저절로 공부하게 돼요. 관심이 생기면. 주식 공부하기 어렵다 그러는데 관심이 없어서 그래. 내가 진짜로 이게 돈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눈 뒤집어져가지고 관심을 갖기 시작하잖아. 그러면은 금방금방 배웁니다. 금방금방 배워요. 그러면서 어찌 보면은 멘탈이 건강해지면은 계좌도 같이 건강해지고 그러면 신체도 따라 건강해집니다. 이게 제 주변 사람들이 다 30대 후반 아니면 뭐 40대 초반 이런 형들 다 이제 요새 얘기하는 건 다 건강이야. 야, 요새 뭐 해야 되냐? 운동 뭐 해야 되냐?
<laughs> 열심히 멘탈 녹여가면서 돈 벌어가지고 이제는 좀 이게 돈 걱정 없이 살기 시작하니까 다 이 얘기하는 거거든. 야, 이제 운동 뭐 하지? 저도 이제 나 이제 자전거 탈 거다 그러니까 자전거는 재미없고 그러면서 단테 형은 런닝한다 그러고 한강 뛰거든. 그 형은 다 그런 식으로 이제 건강도 챙기기 시작하는 이유도 오래 살아야지. 우리 만남 맨날 하는 얘기, 그 주위 사람들 맨날 만나면은 이제 전하는 얘기 그겁니다. 버핏을 봐라. 버핏홍이 월스트리트에서 존경받는 이유는 오래 살아서다. <laughs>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버핏홍이 존경받는 이유는 딱 하나야. 오래 살아서야. 오래 살기 때문에 존경을 받는 거예요. 외부적 요인으로 멘탈이 무너지면이라고 하시는데 그 외부적 요인이 어떤 요인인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만약에 그게 이제 돈이 해결해 줄 수 있는 요인이다 그러면은 돈은 벌면 된다라고 다시 멘탈 부여잡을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뭐 가족이 아프다든지 그러면은 그건 좀 분리해서 생각을 하셔야죠. 그건 분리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 그러면은 지금 투자를 한다라는 거는 결국 내가 미래를 위해서 지금 내가 아껴 쓰고 지금 내가 모아서 그걸로 돈을 벌겠다, 그걸로 내가 자산을 불리겠다라는 거잖아요. 그걸로 내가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겠다, 자산이 불어나는 그 스노우볼을 굴리겠다라고 하는 그 부분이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뭐 모아놓은 시드를 내가 까먹어야 되는 그런 뭐 상황이 펼쳐졌어. 동생이 사고를 쳤다든지 와이프가 사고를 쳤다든지 뭐 어쩌겠어. 좀 더 시간은 날라가겠지만 다시 또 벌어야지. 다시 또 벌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다른 요인이라 그러면 돈으로 해결이 안 되는 요인이라 그러면은 분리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돈으로 해결되면은 시드라도 빼가지고 돈으로 해결치고 난 뒤에 다시 하면서 모아야 돼. 모으면 땡인데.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말 그대로 이거죠. 익절 경험치를 쌓으셔야 극복이 됩니다. 할 수 있다라는 게 쌓여야 돼요. 그러고 난 뒤에는 공부하는 게 재밌어지고 돈 쓰는 게 아까워지기 시작해. 아씨, 이거면 이게 주식이 얼만데 이거. 백화점 딱 가잖아. 아, 이거. 자, 하이닉스 10주, 하이닉스 20주, 하이닉스 40주. 아, 하이닉스 40주가 5% 오르면은, 아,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야, 몽쉘은 사도 된다. 몽쉘은.
급등주 매도 타이밍 3일선, 5일선, 너무 어려워요.
아, 그거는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디테일이 이제 가미돼야죠. 공부하다 보면 이제 차트도 공부해야 돼요. 분명히. 지금 저는 이렇게 순서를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세계 1등 이런 거 투자하다가 아무 무지성으로 투자하다가 그러고 난 뒤에는 여기서 좀 더 이제 디테일을 가미하다 보면은 1등과 관련된 그런 기업들을 투자하게 됩니다. 꼭 얘들이 필요한 기술이지. 최근에 뭐 케이던스가 됐든 ARM이 됐든 그런 애들 계속해서 이제 파고 공부하다 보면은 얘는 계속 우상향할 수 있겠네가 또 나오거든. 그러고 난 뒤에 또 좀 더 디테일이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뭘 보냐? 기술력을 보고요. 그 다음에는 시황을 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얘가 돈을 얼마나 버냐라고 하면서 재무제표도 보게 됩니다. 그러고 난 뒤에 저는 차트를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주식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이유도 뭐부터 공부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가지고 혹은 내가 자산이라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돈을 다루는 데 있어서 돈의 속성이라고 다들 부르잖아요. 내가 돈에 있어서 좀 더 이 다룰 수 있는 사이즈가 커져야 되고, 돈에 있어서 내가 마음이 단단해져야 되고, 그리고는 그러다 보면은 자산을 불리는 방법, 경험치가 점점 쌓이게 되고, 그러면은 본인의 스타일을 찾게 되는 거죠. 본인의 속도가 있단 말이야. 본인의 속도. 시간이 부족하다 그랬는데 시간 부족하면 와서 보세요. 그냥 들어. 제가 엄청 쉽게 얘기해 드리잖아요. 그건 인정?
요즘 뉴진스 픽으로 SK텔레콤이랑 코카콜라 신한지주 투자했는데 멘탈에 좋은 것 같아요.
다 좋은 종목들이니까요. 뭐 걔네들은 뭐 물려도 뭐 셋 다 배당주네요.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본인의 익절 경험을 쌓으시고, 내가 이거를 뭘로 투자했는데, 아, 투자해보니까 이게 이런 방향으로 가더라, 이런 게 중요하더라, 그게 경험치로 쌓이고 메모로 해놓으면 다음에 또 다른 데 적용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일단 이게 늘려나가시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주식을 하다가 아팠던 이유는 저는 돈을 잃어서라고 생각합니다. 예, 돈을 잃어서. 저도 그랬던 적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성 두통으로 매일 약을 먹는데 주식으로 아프니까 10년 넘게 끊은 담배를 다시 하게 되더군요.
스트레스성 두통. 근데 그러면은 저는 그게 뭐 어떤 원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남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이게 항상 뭐 모든 곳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비교는 절대 하지 마세요. 뭐 제 방송을 보더라도 캐리 누나는 뭐 벌써 뭐 얼마를 벌었다는데 뭐 아까도 뭐 20% 벌었다는데 아 나는 왜 하지 마세요. 멘탈을 제일 많이 깎아먹는 건 이거예요.
출근 아침 8시 유튜브, 테이버, 퇴근 후 아프리카, 테이버, 정신건강 개꿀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해도 돈 번다.
아, 감사합니다. 그죠, 그죠. 자꾸 들린다. 들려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를 극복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주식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서 있는 게, 솔직히 저도 민우 수익률 보면은 얼마 전에 민우가 계좌 보여줬는데 플러스 7천만 원 찍혀있더라고. 한 종목으로. 레버리 있어가지고. 제가 한 종목에 플러스 7천만 원 난 경우는 거의 없거든. <laughs> 왜냐면 거기까지 가기 전에 난 팔아버리니까. 야, 심지어 그게 숏으로 플러스 7천만 원이었어. 가끔 말하잖아. 얘기하면은 형 나 1억 벌었어. 형 나 뭐 3억 잃었어. 뭐 이런 얘기하는데 그 비교해서 뭐하냐. 내 속도와 걔 속도의 차이인데 이걸 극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려운 건 맞거든요. 왜냐면 어렸을 때도 그러잖아요. 첫째랑 둘째랑 비교하지 마라. 성격 나빠진다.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교육 환경, 우리나라 환경에서 살아온 사람들은 모두 다 스스로가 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가 없다라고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이걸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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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셔야 돼요. 최대한 최대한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는 수양이야. 이거는 그렇게 해야 제가 생각할 때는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비교하기 시작하면은, 아니 막말로 내가 재용이 형이랑 비교를 해봐. 비교가 되냐? 안 되거든. 워렌 버핏이랑 비교해봐요. 비교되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그 뭐 비교해봐야 어차피 내 살, 제 살 깎아먹기라고 생각을 하니까, 제가 말씀 꼭 드리고 싶은 거는 비교하지 마시라. 수익률이 됐든 계좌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비교하지 마시라. 내 속도, 내 페이스를 찾으셔야 돼요. 자기만의 고집이 있으면 생겨야 돼요. 고집이. 1억 5천 털리고 조금씩 수익을 내고 있다. 멘탈 회복하고 있다. 그죠? 저런 식으로. 어쨌든 본인 기준치 잡으셔야 돼요. 그게 또 1억 5천이 넘어가고 그게 2억이 되고 3억이 되면은 옛날에 그런 일도 있었지 하고 술 한잔 하면서 옛날에 차를 세 대를 한꺼번에 날렸다 이러면서 <laughs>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서 경험치를 쌓기 위해서 제일 먼저 말씀드린 게 일단 뭐 나스닥이랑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채권이다. 그것도 아니면은 빅테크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세계 1등들이 모여 있는 거니까 국내에서도 뭐 투자할 만한 그런 애들, 그리고 주주환원 기준으로 우리가 뭐 물려도 괜찮은 종목들, 이런 걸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요게 첫 단추로는 쉬워요. 하다 보면은 뭐 작년 올해는 빅테크가 미친 듯이 날아가니까 그렇긴 한데 빅테크도 못 갈 땐 못 간단 말이야. 엔비디아가 한동안 2년 3년 동안 횡보하면서 횡보디아라는 별명까지 붙었었던 그런 기업이거든요. 지금이야 TSMC 날아가니까 와 이러지. TSMC 4년 동안 횡보해서 4년 동안 TSMC 장투하신 분들은 아실걸요. 이게 여기가 2020년, 21년도 초거든요. 올랐다가 여기서부터 개박살 나가지고 이제 본전 왔어. 지금 여기 고점 기준으로 보면 21년도 초란 말이야. 22, 23, 24 지금 3년째 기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이거를 결국 아무리 좋은 걸 사도 TSMC 3년 전에 사가지고 고점에 처물렸으면 아직도 마이너스인 분들도 계시는 거고 어쩔 수 없단 말이야. 대신에 뭐 그거를 버티고 버티고 익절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본인의 멘탈을 잡으셔야 됩니다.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자신감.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저는 지금도 남들한테 그냥 아니 나는 연에 20%는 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그게 제 자신감이거든요. 20%는 벌어요. 나는 다 날려먹어도 5억만 있으면 살아남아. 왜? 1억씩 벌면 되거든. 그러면 다 날려먹고 그냥 딱 5억만 남았다라고 하자. 그럼 뭐 편의점 알바해야지. 운전 좋아하니까 택시 운전해야지. 그러고 난 뒤에는 그걸로 계속 매매해야지. 매매하듯이. 그러고는 계속 뭐 또 모아나가야죠. 그런 부분에서 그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래, 나는 뭐 당장 뭐 내가 뭐 몸만 건강하고 생각만 건강하고 하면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것도 저는 결국 경험치가 쌓여서 여기까지 올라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걸 극복을 해야 약간 돈에 대한 공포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걸 극복을 하셔야 진짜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나스닥을 지금 몰빵해도 되냐 그러면은 지금 기준에서는 제가 이거를 뭐 5대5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몰빵해도 상관은 없는데 어차피 떨어져도 우상향할 거니까. 지금은 내가 계획을 세운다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 있다 현실적으로. 그러면은 매달 100만 원 혹은 매주 25만 원 이런 식으로 요 정도만 사시면서 분할 매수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최고점인지 아닌지라고 하면 역사상 최고점 아니에요. 그거는 무조건 장담할 수 있어. 왜? 나스닥 기업들은 빠져서 2, 3년을 긴다고 하더라도 올라갈 겁니다. 그게 미국의 주주환원 시스템이고 그게 미국의 기업 문화예요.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저는 지금 비싼 것도 사실이니까 좀 나눠 사자. 대신에 이것도 같이 나눠서 접근하시자. 아, 나는 채권 공부하기도 어렵고 모르겠고 잘 모르겠고 그러면은 그냥 빅테크만 하더라도 그냥 10개, 상위 10개 종목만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보시자. 분기로 매수한다 그러면은 분기로 그냥 분기로 매수, 분기로 매수. 분기는 너무 길지 않을까요? 분기는? 어차피 월급은 매번 들어오니까. 근데 분기에 내가 1,000만 원 산다 그래도 그것도 매주로 나눌 수 있잖아요. 뭐 분기에 5만 원, 3개월에 5만 원씩만 사는 건 아닐 거 아니야. 3개월에 5만 원씩 사면 부자 되긴 어려워요. <laughs> 3개월에 5만 원은 너무 어렵다. 3개월에 못해도 100만 원 사야 돼. 3개월에 100만 원은. 적어도 일주일에 10만 원씩은 아껴서 분할 매수를 하셔야 돼요. 10만 원씩은. 그래야 1년 동안 10만 원씩 모으면 500만 원이에요. 일주일에 10만 원 아끼잖아. 그러면 1년에 500이다.
52주니까. 그리고 이런 숫자가 머릿속에 딱딱 떠올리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이미 부자 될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경제적 자유를 외칠 준비는 다 끝난 거야. 그러니까 목표는 항상 그러잖아요. 5억은 모으셔야 된다. 5억은 모으셔야 경제적 자유를 외칠 수 있다. 5억은 모으셔야 회사 취미로 나갈 수 있어요. 캐시로 5억은 모으셔야. 그러면은 사람이 이제 좀 달라져. 자, 그렇게 조금 이제 저런 걸 극복을 하시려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뭐 주식 살 때 뭐 이렇게 뭐 5만원씩 10만원씩 이렇게 사라 그러는데 매주 10만원입니다. 매주 10만원씩 모아보세요. 그래야 사이즈도 있고 돈도 좀 커지고. 그러니까 매주 10만원은 뭐 술자리 아니면은 뭐 과소비 좀만 줄여도 매주 10만원은 모을 수 있단 말이야. 소비성 지출이 아까워지고 투자성 지출하고 싶어졌습니다. 야, 어려운 단어다. 투자성 지출. 투자지, 투자. 예? 저렇게 바뀌기 시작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주변에 이제 사람 관리해야 돼요. 야, 이 짠돌이 새끼야라는 소리 들으면 안 됩니다. <laughs> 적당히 적당히 쓰면서 보셔야 돼. 방송이 취미냐 그러면은 방송이 재밌어요. 좀 재밌어서 하는 거라서. 나도 방송에서 이렇게 모르는 걸 많이 배우기 때문에 이 많은 종목을 제가 어떻게 다 봅니까? 근데 지금 뭐 500명, 1000명이 같이 봐주면서 야, 지금 어디 나락 간다 그러면 어 그래? 하고 바로 열어보면 되잖아. <laughs> 저는 여러분들이 저의 그 다 뿌락지라니까. 그 방송도 재밌고 약간 그 관종이기도 하고. 단태형 봐봐, 돈 그렇게 많은데 맨날 새벽에 유튜브 올리잖아. 관종이에요, 관종 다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 경험치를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고, 경험치와 기준, 그 경험과 기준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결국 중요한 건 이거예요. 경험 and 기준. 그리고 이 기준이 올바른 기준이 되고 이 경험이 운이 아닌 정말로 내가 계산한 경험치가 쌓이기 시작하면은 그다음부터는 저는 그랬어요. 인생이 편해져요. 그러니까 제가 국내 경제방송 뭐 경제방송 나가는데도 제일 불만인 게 그거거든. 그러니까 요새는 시장이 좀 바뀌고 제가 나가는 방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요런 걸 중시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국내 경제방송이나 국내 이런 뭐 주식 관련된 이런 그 많은 그 커뮤니티 혹은 많은 정보의 그 교류가 다 여기에 의지하잖아요. 여기에 운빨과 타이밍, 그림과 차트에 의지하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게 아직도 우리나라에서 공부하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더 바뀌어야 되지 않나. 그 부분을 적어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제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은 본인의 계산된 경험과 그 다음에는 약간의 본인만의 그 고집 있는 기준, 요걸 만드셔가지고 투자하셨으면 좋겠다. 요것만 되면은 졸업하셔도 돼요. <laughs> 졸업하셔도 돼, 졸업하셔도 돼. 뭐가 문제야. 좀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스트레스 받고 머리가 아프다고 하시는데 저도 많이 아파 봤는데 그거를 극복하는 건 결국에는 본인의 마음가짐이더라고. 그리고 진짜 머리가 자주 아프면 병원을 한번 가보시는 것도. <laughs> 내가 계속 아프다가 병원 갔는데 수술했잖아. 저는 그냥 단순하게 그냥 위가 약간 이게 잠 때문에 생활 패턴 습관 때문에 아 위가 좀 안 좋아졌구나가 다였거든요. 위경련이 자주 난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니었어. 결국 수술을 해버렸어. 요새는 아프진 않잖아, 수술하고 난 뒤에. <laughs> 계속 아프면 병원 한번 가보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건강이에요, 결국. 아무튼 요렇게 조금 다시 보기 좀 잘라놓고요. 주식 투자가 무섭다면?